네, 안녕하세요. 강원도 홍천 홍천 원주민 부동산이고요. 오늘 소개시켜드리는 토지는 강원도 홍천군 홍천읍 와동리 소재하고 있는 대지 147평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이제 아스팔트 포장도로에 바로 접하고 있고요. 이렇게 현재는 논농사를 짓고 있고, 집을 짓게 되면 흙을 조금만 메꿔가지고 집을 짓게 되면 아주 집터로는 이렇게 아주 남향의 전망이 확 트여 있고요. 주변으로 이제 농가들도 있고 전원주택들도 있어가지고 전기전화 다 들어와 있고 상수도까지 들어와 있는 곳에 위치하고 있는 토지고요. 아래쪽 논농사 짓는 부분 일부도 포함되어 있어가지고 이렇게 지금 이제 옥수수 농사 짓는 곳에서 이렇게 딱 잘라가지고 저기 보이는 이제 복숭아밭 옆에 사다리 있는 곳 거기까지 해가지고 147평이 되겠습니다. 홍천 시내에서 차로 5분 정도 걸리고요. 서울에서는 1시간 초반 중반 이렇게 멀지가 않고 대지라서 바로 집을 지실 수가 있고요. 현재는 논농사를 짓고 있는데 요거를 이제 조금만 성토를 하셔가지고 집을 지시면 아주 집터가 남향의 전망이 아주 확 튀어가지고 좋은 그런 집터가 되겠습니다. 본토지 관련해서 좀 더 자세한 문의는 아래로 전화주세요.